제가 경주 살다 이리 이사 왔거든요. 그래서 경주에서도 계속 운동을 했어가지고 여기 와서 운동하는 곳이 어딘가 찾아서 여기 왔죠. 아니, 우리가 뭐 밥, 매일같이 밥 먹고 살듯이 운동을 안 하면 하루가 시작이 좀 그래요. 그래서 저희들은 운동을 함으로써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니까 또 활기차게 생활할 수가 있고 하루를. 그래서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운동을.
일단 집안일은 집안일은 접어두고 운동 먼저 나와요. 운동을 해야 하루 하루의 삶이 즐거워지니까 일단 운동을 하고 이제 집에 가서 나머지 이제 일을 하죠. <laughs> 전에는 조금 몸이 아프고 그랬는데 운동하면서 너무 건강해져서 다들 식구들이 좋아해요. 운동하기 전에는 저희 막 비염 같은 게 많았는데 운동하고 나서 그런 것도 많이 완화되고 어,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한 일이죠. 가까운 곳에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요. 삶의 활기도 느끼고 선생님께서 마인드가 참 건전하셔서요. 항상 매일매일 기뻐요. 일단은 엄마들이 집에 있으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음악으로서 요즘 음악을 접하면서 굉장히 활력을 얻고요. 나름대로 음악으로 그 화를 누그러뜨릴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음악 들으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택한 게 에어로빅인 것 같습니다.
항상 해마다 청장기, 구청장기 대회 나가거든요. 대회 나가면 항상 순위 안에 들고 어, 일 등도 한 두 번 했고요. 항상 삼 위 안에는 드-, 들어요, 저희 팀이.
아, 평생 하고 싶어요. <laughs> 어, 선생님하고 계속 하고 싶어요. 우리 선생님이 너무 좋으셔서.
계속 해야죠. 어. 지금 중간에 시작하는 건 힘들지만 한 오랫동안 했으니까 몸이 허락하는 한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나오는 사람은 매일 열심히 나오는데 뭐 춥다고 덥다고 뭐 애들 방학했다고 이렇게 좀 빠지시는 젊은 분들이 많아요.
어, 빠지지 않고 열심히 운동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운동이 보약입니다. 다른 어떤 약을 먹는 것보다 예방 차원에서 어, 기분도 좋고 몸도 건강해지고 여러 사람과 함께 친목을 도모한다는 거, 그게 어, 백 년, 앞으로 백 년 산다고 하잖아요, 인간이. 음, 지금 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를 때라고 생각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